제가 유스가 푸딩만 두 개 나왔잖아요. 그래가지고 교환을 구하고 있었는데 마침 연락이 오셔가지고 다른 버전이랑 교환을 구했거든요. 뭐가 이렇게 많이 들은 것 같지? 드린 게 없는데 저는. 대박. 너무 귀여워요. 아, 시연이. 얘는 뭘까요? 봉지도 너무 귀엽네. 너무 귀엽다. 어, 이거 저도 뽑은 건데. <laughs> 이 사진 레전드. 감사합니다. 저는 toploader랑 슬리브랑 그거 꾸미시라고 스티커 몇 개 보내드렸거든요. 이렇게 귀여운 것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떡해! 저 우유 구했어요, 우유. 아니 다들 푸딩 진짜 간절히 원하시던데 전 솔직히 우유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. 짜란! 상자가 조금 눌렸긴 한데 상관없습니다. 포카만 저에게 와준다면. 이거 통째로 바꿔서 이것도 같이 왔고요. 디코도 같이 바꿨고요. 아, 떨려. 으... 뜯다가 화낼 것 같아서 그냥 가위로 바로 뜯을게요. 주룩. 일단 레전드 단체 포카. 어, 벌써 예뻐. 아, 미쳤다. 와. 와. 아, 어떡해. 아, 휴닝. 아, 애들 폼 미쳤어요, 진짜. 저는 이 버전이 진짜 레전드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귀엽다. 저는 애들 블러셔 하는 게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네. 다 큰 성인 남정네들의 블러셔가 이렇게 예쁠 일인가? 난 모르겠다. 범규가 진짜 유스 폼이 미쳤습니다.
으, 태연이 너무 귀여워. 휴닝이. <laughs> 아니, 왜 휴닝이만 보이면 목소리를 이렇게 하게 되는지 모르겠네. 휴닝이 이렇게. <laughs> 습관이야, 습관. 어디다 넣어야 되지? 미드서머 친구들을 다른 곳에 보관해야겠어. 오늘도 어김없이 범규는 빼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다. 원래 범규가 여기 들어있어야 되지만 범규 바인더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! 안 잠그고 닫아버렸어. 바보야! 오늘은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했던, 이게 제가 지방에 살다 보니까 생카 같은 걸 잘 못 가거든요. 근데 이게 휴닝이 생카 때 음, 엠디로 나왔던 건데 티셔츠예요, 티셔츠. 스러. 어? 어, 이거 뭐야? 이런 거 준다는 말이 있었나? <gasps> 너무 귀엽다. <gasps> 어떡해. 헐, 짱입니다. 먼저 볼까요? 음, 이거는 전체 특전인가봐요. 어. 음, 스티커! 오! 너무 귀여운데요? 오. 짱이다, 짱이다. 아, 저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. 대박. 와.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귀엽다, 귀엽다. 이제 티셔츠를 한번 볼게요. 벌써 예뻐. 빠밤. 어, 이게 생각보다 재질도 엄청 좋아요. 좀, 좀 얇을 줄 알았는데 좀 두꺼워요. 어, 좋은데요? 화이트, 블랙. 전 사실 화이트를 더 많이 입을 것 같긴 한데 실제로 휴닝이라면 블랙을 더 많이 입을 것 같아서 약간 과몰입 살짝 해가지고, 어, 좀 배고파가지고 꼬르륵 과몰입 살짝 해가지고 아주 살짝 해서 <laughs> 휴닝이가 입을 것 같은 블랙도 구매를 했다. 진짜 디자인 너무 귀엽죠? 닝클럽 yes!
히히, 너무 귀여워요. 저는 화이트는 L 사이즈, 이거는 엑스라지. 엑스라지 산 것도 이것도 살짝 과몰입인데 약간 휴닝이라면 엑스라지를 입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걸 샀는데 제 생각보단 좀 작네요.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스티커도 너무 귀여워. Good.